유튜브 찍으세요, 이거. 이거 가지고.
예, 찍고 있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예.
생일 축하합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요, 불어요.
우후.
폭주.
이름으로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주세요.
네.
우후.
자, 우리
촛불, 촛불 불어요, 촛불.
촛불 불어요.
생일이신 만수 집사님, 사모님, 촛불 불어주세요.
목사님, 목사님도 생일이세요?
하나, 둘, 셋, 셋.
우!
잠깐 우리 기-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생일 날짜 이렇게 여러 형편상 우리 못 나왔지만은 함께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정말 질병과 여러 가지 환란과 이런 사건에 걸리지 않고 여태까지 잘 건강하게 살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생에 주님 앞에 쓰임 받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아버지 살 수 있게 도와주시고 어린 자녀들에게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큰일 할 수 있도록 종일의 지혜와 지식을 주시고 하는 생업 위에도 복을 내려주셔서 더 큰 감사, 더 큰 행복으로 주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식사를 네.